안녕하세요. 오늘도 책과 함께 다르게 질문해보고 다르게 생각해보며 다르게 말해보는 생각정리 남자, 생각남 권석민입니다. 오늘은 헝클어져 있는 자신의 힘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쓰다 미쓰히로가 쓴 청소력이라는 책이고요. 2007년 1월 15일 날 발매된 책이네요. 그 중에서 제2장 가장 밑바닥에서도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파워, 마이너스를 없애는 청소력, 본래의 자신을 불러내는 파워, 페이지 85페이지부터 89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보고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이너스 에너지를 없애는 청소력, 페이지 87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그동안 스스로 쓰레기처럼 방치해 두었던 아이디어를 기획서로 만드는 것이 인정을 받아 그림책으로 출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페이지 88페이지고요. 아이디어를 이것저것 나열만 하고 질질 끌면서 일의 끝을 맺지 못했던 나쁜 습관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페이지 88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나를 막고 있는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거나 없애고 진정 내가 집중하고자 하는 곳에 나의 에너지를 집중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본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리된 생각, 정리된 에너지, 정리된 삶은 정리된 능력을 발휘하게 되어 삶을 편안하고 여유롭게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청소력이라는 책 중에서 헝클어져 있던 자신의 힘을 찾는 방법으로 정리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이디어를 이것저것만 나열만 하고 질질 끌면서 일을 끝내지 못하는 그런 나쁜 습관을 없애버리고 어떤 마이너스 에너지를 없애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 본래 자신이 갖고 있던 것들을 잘 발휘해서 그것들 불러오는 힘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장했습니다. 책과 함께 다르게 질문해보고 다르게 생각해보며 다르게 말해보는 생각정리 남자 생각남 권성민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고맙습니다.